사랑하는 다미의 생일 축하합니다.
15년 동안 제 배 아파서 낳은 자식처럼 키웠어요.
누구보다 소중하고 귀하게 최선을 다해 케어할게요. 기쁘지 않아? 완전히 다른 삶이 널 기다리고 있어.
충격! 충격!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한 여학생이 몰래 미술실에서 출산을 한 것입니다.
너 애 낳는 거 누가 본 사람 있어?
친구요. 방담이. 이름만 바꾸면 돼요. 한모네에서 방담이로. 명주오고 출산녀는 방담이다.
제가 봤거든요. 방담이 학생이 아이 낳는 걸.
출산한 사실이 있습니다.
그래, 이 방울모자. 너 어제 호텔에서 다 밀치고 도망갔잖아. 방울아! 방울씨!
거짓말인 거 아시잖아요.
이미 진실 따윈 상관없어.
세상이 믿고 있는 게 진실이야.
야, 너 빨리 타.
당신 때문에 내가 무슨 짓을 당했는지 알아?
나 알고 있어. 나 그래서 온 거야. 빚 갚으려고. 이 결백 꼭 증명하라고.
세상 사람들 앞에 말하겠어요.
우리가 선전포고를 했습니다.
진실을 밝힐 마지막 기회예요.
무슨 짓을 해서든 막으라고! 죽여서라도.
방울이 사건으로 화제가 된 박모양이 조금 전 총격을 당한 것으로 보입니다. 경찰은 박양의 양부 이모 씨를 현장에서 체포했습니다.
당신 몸에서 마약 성분이 나왔대.
죽어도 빠져나갈 수 없는데 배 빠진 거라고, 이 등신.
이들 뒤에 진짜 범인이 있어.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그 누군가가.
오빠, 왜 이래요?
살려주세요. 보수가 선대요.
K 성창그룹 후계자 심준석이에요.
K가 지금 노리고 있는 사람 민도혁입니다.
사실 타깃은 네 가족이었어. 방담이 집이 아니라.
그러면 날 죽이면 되잖아. 왜? 왜 내 가족까지 죽였어?
널 아주 불행하게 만들고 싶었거든.
그때 그 남자가 나타났어요. 이휘소. 얼굴은 완전 달라졌지만.
루카, 시작해.
플랜을 가동합니다.
피해 응징을 시작해볼까요?
누구냐, 너?
아니, 엄마가 자꾸 이상한 소리 하잖아요. 나보고 가짜라고.
너
이제야 아들 얼굴을 좀 알아보시겠어요, 아버지? 아버지는 진짜를 눈앞에 갖다 놔도 몰랐잖아요.
민도혁이 진짜 내 아들이야.
여기까지 오느라 고생 많았어, 민도혁! 여기서 민도혁과 함께 죽거나 내 밑으로 기어들어와서 개가 되거나.
살기 위해서라면 악마하고도 손잡을 수 있어. 악은 항상 승리해왔으니까.
엄마 딸로 태어나줘서 고마워.
니들은 내 어떤 명령도 거절할 수 없어. 내가 호출하면 낮이든 밤이든 무슨 수를 써서라도 30분 안에 튀어와.
부르셨어요.
지금 반감을 드러내선 안 돼.
앞으로 내 인생은 널 죽이는 데 쓸 거야. 살이 에이고 뼈가 깎이도록 생생하게 다 겪게 해줄게.
민도혁. 등장부터 남다르네.